안녕하세요. 앙빙수 입니다. 자, 일단 잠깐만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네. 응, 눌러주세요. 네. 귀찮, 귀찮으시면 그냥 안 눌러도 돼요. 네. 어쨌든 오늘도 게임을 해볼게요. 지금은 휴일입니다. 저희는 이런 집을 만들었습니다. 네. 너, 너, 혼, 혼자 더 넓혔어요. 네. <laughs> 어, 어쨌든 이거 만들고 있었고, 아! 내가 하고, 어이씨. 어쨌든 쇠사슴도 연구하고요. 티켓이 가방 안에서 티켓 두 장이! 아! 아! 일단 주민, 주민 모집! 실호실! 실호실? 아니, 전단지 배포! 예, 알겠습니다. 육 호실에 성민아님이 이사 왔습니다. 어쨌든 이제 그냥 평화롭네요. 네. 집세 겟! 오, 좋았어. 어, 어쨌든 성민아 씨의 국신에 국신에 김씨네? 홈드리머 학원에서 기가 있구나. 홈드리머 씨, 홈드리머 씨 성인인데 하, 학원 정도 다닐 수 있지. 하, 학원. 어. 인간관계. 박미르님이 똥 싸고 있네요. 박미르!
에이노 버켓! 에이노 버켓! 청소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설치해보죠. 앙 청소띠? 청소기, 청소기 띠, 청소기, 청소기 띠, 청소기, 청소기 띠, 청소기, 청소기 띠, 청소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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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소기 띠, 청소기 띠, 청소기 띠, 청소기, 청소기 띠, 청소기 띠. 이런 젠장! 가구가 탔다니. 벤치, 빤스, 응? 빤스? 이 뿅, 뿅, 뿅. 뿅, 뿅. 틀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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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컥. 드리머씨! 드리머씨 어디 가요? 드리머씨! 드리머씨! 아, 어, 미안해요. 드리머씨, 남자씨다. 음, 여기는 칠오십 빨리 와야 될 텐데. 호! 저는 십 분에 또 가야 합니다. 비, 비비비비비비 비비비 비비비비비비 비비비 비비 비비비 비비 비비비 비비비 비비 비비비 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. 오늘은 짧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